12.3 비상계엄 사태를 겪고 처음 맞는 제헌절입니다. 많은 장면이 떠오릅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입니다. 있는 곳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국가적 위기와 불안, 혼란을 함께 겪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지만 헌법과 민주주의를 지켰다는 안도감, 우리 국민 스스로 그것을 해냈다는 자부심이 그 시간을 버티게 한 힘이었습니다. 어쩌면 헌법과 국회를 잃을 뻔한 그날, 국회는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전선이었습니다. 국민은 가장 강력한 헌법의 수호자였습니다. 국민이 헌법을 지켜낸 나라 대한민국, 헌법이 국민을 지켜낸 나라 대한민국. 그래서 헌법은 힘이 세고 대한민국은 강합니다.